여기까지 사십오 분에 이제 팀별로 제일 뽑기 하고 그다음에 팀별로 가서 나면은 가서 시작.
자, 지금부터 어, 제십오 회 겨레얼살리기 국민운동본부의 전국 고등학생 토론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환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저희한테 낸 입론서와 또 저 중간에 준비하는 과정에서 입론서의 내용이 조금 바뀌었다 해도 관계없습니다. 우리 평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어, 자신들이 학생들은 자꾸 자기 주장을 강화하기 위해서 노력한 것은 존중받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입론서를 기반으로 하는 것이지만 입론서 내용이 바뀐 것에 대해서는 평가에 따로 반영하지 않겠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어, 다른 질문 있으면 질문하시고요. 없으면 좀 이따가 오십 분의 팀을 정할 겁니다. 오십 분의 팀을 정할 겁니다.
오른쪽 두 개가 컵입니다. 컵까지 같이 있으니까.
질문하겠습니다. 아까 사회적 불평등을 해소해서 탈세 위험을 줄인다라고 하셨는데 이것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삼세상 기사에 따르면 최근 노르웨이, 스웨덴, 덴마크 등에서 도입된 부유세는 과세 대상
부유세 반대 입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정의란 무엇입니까? 저는 각자의 능력과 노력에 따라 정당하게 얻은 재산과 권리라면 이를 온전히 누릴 자유가 충만한 사회가 정의로운 사회라고 생각합니다.
국제 공조가 강화되면 부유세의 실효성이 과거보다 높아진다는 점에 동의하십니까?
현재도 부유세 강화
부유세가 저축과 투자, 투자를 위축시키기 때문에 투자도 위축시켜 성장을 저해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유세를 도입하거나 강화할 경우 고자산가들이 자본을 해외로 이전하거나 조세 회피를 시도해
저희는 부유세 시행에 대해 다음 세 가지 근거를 들어서 찬성합니다. 첫째, 부유세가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반대 측에서는 국가 정책 및 지원만으로 부유세 대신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주장하신 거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정책들은 재원이 필요할 텐데 그 재원을 부유세 도입으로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적게 버는 사람에 비해서는 많은, 많이 버는 사람이 누진적으로 어, 세금을 내고 있고요.
현재 우리나라의 세율을 참고했을 때 상속세는 최대 세율이 오십 퍼센트, 그리고 소득세는 최대 세율이 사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네, 방금 부유세는 이중 과세 논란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상대편에 나온 자료는 부유세는 일반적으로 과거 소득에 대해 이미 소득세를 낸 후에 부과되며
예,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 세계의 부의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저는 세 가지 근거를 바탕으로 부유세 도입에 찬성합니다.
지금부터 일 차 답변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시간은 이 분입니다. 시작해 주시죠.
부유세가 도입이 된다면 사회 갈등을 줄이기보다 오히려 계층 갈등이 심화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시나요?
부유세의 가치평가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천십이 년 기사에서 부유세에는 치명적인 결함이 있는데 바로 가치평가다. 상위 일 퍼센트의 부 중 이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가 비금융적인 것으로 추산된다고 지적하였습니다.
이제 해외 이주가 둔화가 됐고 또 이제 여러 요인이 작용, 작용했기 때문에 그 현상이 이제 부유세 개혁 때문이라고 확정적으로 말할 수 없다라는 결론을 내렸고요. 또 고자산 계층에 대한 감세에도 불구하고 부유세 폐지가 경제에 미치는 긍정적 효과나 그 안 좋은 효과를 찾기가 어렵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여쭤보고 싶고.
우선 반대 측 토론자분들께서 현실적인 시행이 어렵고 비유동 자산에 대한 언급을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와 같은 경우에는 현재 비유동 자산을 확보하고 포착하는 것이 어렵다는 부분을 언급하신 것 같습니다.
어, 찬성 측께서는 불평등 완화를 하실 수 있다고 하셨는데 오히려 부유세만이 해결책이 아닙니다. 교육 기회 확대, 청년 창업, 일자리 직접적 보장이 필요한 거지 부유세가 불평등 완화를 할 수 있는 본질적인 제도가 아닙니다.
먼저 세 번째 근거 들으시면서 조세 정의 실현 가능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각자의 능력에 따라서 재산을 갖는 것이 공정하다는 말씀하셨습니다. 각자의 능력이라는 것은 자신의 부모라든지 자신들의 조부모가 부자라고 하면 그것이 각자의 능력에 정당하게 분배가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헌법은 개인의 능력과 노력에 따라 정당하게 얻은 재산과 권리라면 보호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부모가 누구기 때문에 세금을 더 내야 한다라는 논리는 법적으로는 성립할 수 없습니다. 해외 기업을 자국에 유치하고 세금을 깎아 해외 부자를 자국에 데려와 투자를 늘려 성장하고자 하는 정책이 자국 우선주의의 핵심입니다.
계층에서 상승하지 못한 것이 개인의 책임으로 돌려져 박탈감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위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근거에 따라 저희는 부유세 도입에 찬성합니다.
이들 자산은 단순한 금융자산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비상장 주식, 해외 부동산, 미술품, 기금 부속, 지식재산권 등 평가가 까다로운 형태로 존재합니다. 프랑스가 이천십팔 년 기준 부유세를 폐지하고 부동산에만 한정해서 과세하는 방식으로 전환한 이유도 바로 이런 비효율성과 부담 때문이었습니다.
교차회의 하겠습니다. 먼저 찬성 측 토론자 질의해 주십시오.
네, 우선 부유세 세율이 일 퍼센트 증가할 때마다 그 경제가, 아, 지디피가 영 점 사이 퍼센트 하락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먼저 부유세가 전체에서 전체 세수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현재 열 개 국가에서 과거, 과거에 시행하고 있었는데,
씨알에스란 오이시디가 개발한 국제금융계좌 자동정보 교환 표준으로 전 세계적으로.
복지정책과 사회 서비스를 증진해야 한다는 바에 동의합니다. 그러나 그 복지정책을 시행하기 위해서는 세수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네, 그럼 먼저 찬성 측 이 번 토론자 반론 삼 분 그리고 이어서 반대 측 이 번 토론자 반론 삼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반대 측에서는 부유세가 이중과세라고 주장하셨습니다. 하지만 소득세, 상속세, 법인세 등 이미 누진세가 있으니 부유세는 이중과세다라는 주장은 옳지 않습니다.
찬성 측에서는 국민 칠십 퍼센트 이상이 찬성을 하고 있기에 부유세는 도입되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정책은 여론조사가 아닌 실효성에 초점을 두어야 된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 불평등을 해소할 수 있다 하셨는데 부유세만이 해결책이 아닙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로 계속 이러한 문제가 발생되고 있다고 합니다. 위 문제에 대해 해결 방법이 존재하는지 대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학년도 제십오 회 겨레얼살리기 전국 고등학생 토론대회 결승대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측 토론자는 학교명과 각자의 이름부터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아고등학교 이 학년 재학 중인 엄태양이라고 합니다.
저는 동아고등학교 이 학년 재학 중인 유동호라고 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이상원입니다. 금호고등학교 일 학년 장윤태입니다.
네, 금호고등학교는 반대측 입장을 선택했습니다. 아, 지금까지 사 라운드 거치면서 양측 토론자는 토론 규칙을 숙지했을 것이어서 따로 토론 규칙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토론에 참여한 학생들은 토론 규칙을 잘 지켜서 토론에 임해 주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심사위원들은 전문 및 국민 심사위원들이 함께 참여하고 계십니다. 지금부터 토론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오늘 토론 주제는 부자세에 대한 논쟁입니다. 부자세에 대해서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각각의 입장, 우리 청소년들의 생각을 들어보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찬성 측 일 번 토론자는 입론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해 주십시오.
네. 사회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 고소득층에게 부과되는 세금인 부유세를 강화할 경우 부의 재분배에 긍정적 효과가 있다에 찬성 측 입론을 맡은 유동호입니다. 우선 입론 전 용어 정의가 있겠습니다. 부유세란 일정 기준 이상의 자산을 가진 고소득층에게 자산 규모에 따라 과세하여 사회적 불평등과 양극화를 해소하고 공공복리 재원을 마련하는 사회, 정의적, 경제적 재분배 세금입니다. 입론하겠습니다. 서민과 부유층 간 양극화는 현재 우리의 일상에서 체감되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의 부유층은 수십억 대의 자산을 보유한 반면 절대 다수의 서민계층은 주거비, 교육비, 생계비 등에 시달려 자산을 축적할 기회조차 얻기 힘듭니다. 이 차이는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으며 이제는 개인의 노력으로 계층 이동이 어려운 구조가 고착화되었습니다. 지나치게 집중된 부는 조정하고 공정한 기회가 보장되는 사회를 만들어내는 이제는 더 이상 논의를 미룰 수 없습니다. 사회 구성원 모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길, 바로 그 첫걸음이 부유세 도입입니다. 이상으로 입론을 마치겠습니다.
지금부터 일 차 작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이 분입니다.
네, 일 차 작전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측 이 번 토론자의 교차질의 시간입니다. 반대측은 질문하고 찬성 측은, 찬성 측 토론자는 답하는 시간입니다. 시간은 이 분입니다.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선 스위스의 경우 부유세 도입으로 불평등을 완화했다고 하셨는데 혹시 그 출처가 어떻게 될까요?
The Role and Design of Inequality in the 오이시디 이천십팔 년 사월 십일 일 논문입니다.
다른 질문 드리겠습니다. 미술품을 과세하면 어, 탈세 위험도가 적다고 하셨는데 미술품 같이 그 가치 판단이 굉장히 주관적이고 이동이 자유로운 자산에 대해 어, 어떤 관점에서 탈세가 어렵다는 건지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네, 교체 시간, 교차질 시간 끝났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반대측 입론 시작하겠습니다. 역시 반대측 일 번 토론자 앞으로 나와서, 어, 반론 및 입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부유세 도입 반대에 대해서 반론을 맡게 되었, 아, 얘기를 맡게 되었습니다. 부유세는 자산 불평등 해소라는 취소와는 달리 실효성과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 매우 부적절한 수단입니다. 로버트 노직은 부의 축적이 소득, 양도, 교환이라는 공정한 과정을 통해 이루어진 것이라면 그 결과 역시 존중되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누진세의 구조나 부유세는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고 이는 성장을 위축시킬 수 있다라고 발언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세 가지의 주장을 따라서 부유세를 반대합니다.
이상입니다.
지금부터 이 차 작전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시작은 이 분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십시오. 네, 이 차 작전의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이제 찬성 측 일 번 토론자의 교차질의 시간입니다. 찬성 측은 질문하고 반대측 토론자는 답하겠습니다. 시간 이 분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해 주십시오.
네, 부유세가 저축을 위축하기 때문에 투자에도 위축시켜 성장을 저해한다는 것에 동의하십니까? 경제 이론에 따르면 최적의 자본소득세율은 영입니다. 이는 즉 주류 성장 모델은 불평등이 없는 사회, 즉 현실과 거리가 먼 가정에 기반합니다. 주류 모델에서 모델 설정이 조금만 바뀌어도 부유세 도입이 긍정적이라는 결론이 도출됩니다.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모델링이라는 그 항목 자체가 너무나 이상적인 환경을 가정하고 돌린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어, 자본소득세율의 최저의 자본소득세율이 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사실 그건 최소 국가의 유지 비용을 제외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사례 주프만에 따르면 이천일 년 네덜란드 부유세 개혁 사례를 가지고 분석해본 결과 부유세가 일 퍼센트 인상될 때 가계저축이 줄어들 정도는 영 점 일에서 영 점 일칠에 불과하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저희는 네, 네덜란드.
아, 네덜란드.
어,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는 그 초고자산가와 그리고 일반적인 중산층의 부의 차이가 그렇게 극심하지 않은 편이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네, 교차질 시간이 끝났습니다. 찬성 측 이 번 토론자 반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토론자분은 행정부담, 경제 위축, 재산권 침해 이 세 가지로 어, 부유세 도입을 반대하셨습니다. 경제 위축과 같은 경우에 이제 영국의 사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어, 해외 자본 유치를 위해서 그저 이주나 이민을 가는 것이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다라는 메시지를 남- 주기도 합니다. 그 이후에 어, 행정 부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프랑스의 사례를 들었을 때 프랑스가 부유세를 폐지한 이후 자산세와 종부세로 이를 대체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유세의 효과는 불명확해졌기 때문에 이는 적절한 예시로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반대 측 이 번 토론자 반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시간은 삼 분입니다.
미술품에 대해 과세를 한다면 탈세 위험이 줄어드는 거에 대해서 반박을 했을 때 어, 순자산은 탈세가 어렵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어, 그때 순자산에는 부동산, 금융자산 이런 굉장히 객관적인 판단이 가능한 항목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어, 미술품, 공예품 아니면 비상장 주식이라든지 좀 평가가 어려운 항목들이 분명히 포함되어 있을 것입니다. 의견이 갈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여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중에서 교육받은 사람의 같은 지능, 같은 재능이어도 이 재능이 실현되는 정도의 차이가 굉장히 심합니다. 교육에 신경을 쓴다면 어, 이런 적은 세수로 인프라에 활용할 것이 아니라 좀 이들이 같은 선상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위 계층을 좀 더 위로 끌어올려주는 그런 새로운 그 세금 활용 수단을 만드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어, 자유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토론에 앞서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원칙적으로 저희가 손을 들고 발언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나 어, 토론의 흐름상 손을 조금 들지 않고 자연스럽게 대화가 주고받으면 제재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서로 주장이 혼선을 빚거나 또 한쪽의 주장이 너무 지나친 시간을 활용할 경우는 약간 조율을 하겠습니다. 시작해 주십시오.
사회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 부유세가 아닌 다른 수단으로 불평등을 해소해야 된다고 하셨는데 혹시 다른 수단이 어떤 수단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능력이나 성취도에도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의 주요 사 대 대학은 하위 이십오 퍼센트에 차지하는 비율이 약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교육 제도를 개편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근본적으로 부의 빈부격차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부를 축적하는 과정에서 개인의 노력과 개인의 열정과 개인의 재능 또한 큰 영향을 끼쳐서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부유세 이전에 우리나라는 누진세라는 것을 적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누진세라는 것으로 현재 부의 격차가 그렇게 크게 줄지 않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저희 나라는 이십오 년, 이천칠 년 기준 최고 세율이 삼십오 퍼센트, 통계겠죠. 최고 세율 삼십오 퍼센트였고 현재는 사십오 퍼센트로 총 네 차례에 걸쳐서 점진적으로 상승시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세금을 어쨌든 그 두 개의 공통적인 특성은 세금을 걷는다라는 행위에 있는데 세금을 많이 걸음에도 있음에도 걷고 있음에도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그것은 지금 현재 그 걷고 있는 세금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하여서 누진세율을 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금이 아직 부족하다는
누진세율을 적용하는 것 자체가 애초에 효과적이지 않은 방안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까 탈세 방안에 대해서 여쭤보셨는데 지금 탈세 및 조세 회피 방지 규정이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프랑스 경우 신탁을 활용한 조세 회피 방지를 위해 이천십일 년 법 개정을 통해 신탁의 권리를 자산으로 넣었습니다. 행정력을, 행정력을 다운시키면서 비용 대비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앞서 말씀드린 자료이긴 했지만 그 자료에서는 실제로 프랑스에서 어, 부유세를 시, 실시했던 이천칠 년 부유세를 실시한 그 순간부터 이천칠 년까지 무려 이천억 누려진 게
저는 일단 탈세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거는 법원이 판단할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답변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프랑스의 경우 이천십팔 년에 아이에프아이라는 부동산 부유세로 부유세의 정책을 바꾸었습니다.
프랑스가 시행하고 있는 제도는 신탁을 활용한 조세회피 제도이기 때문에
미실현 어떤 자산을 피해서 세금이 부과되지 않는 것,
일반적으로 다른 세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다른 걸로 질문.
아, 네, 알겠습니다.
어, 현금화를 하지 않는 것에 있어서 부유세가 계시다.
그 토지를 많이 가지게 된, 그 토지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 정작 내가 얻는 소득이
공정한 방법으로 얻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소액의 임대료만을
토론자분께서 말씀하신 그 부의 축적이나 그 공평한 에서 더 많은 소득을 얻으려고 노력하지 않는다면.
네, 자유토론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삼 차 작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이 분입니다. 네, 먼저 반대측 일 번 토론자 반론 및 정리 발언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네, 저희가 마지막에 이어하던 그 납세자의 현실 담세력을 고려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이에 대해서 불공정한 방법이라든지 증여와 상속만이 존재할 것이다 라고 말하셨는데 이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어, 예를 들면 은퇴자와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쌓아놓은 부로 부동산과 같은 자산을 매입한 뒤에는 그에 따른 소액의 임대료만 받으면서 소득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노동을 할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이에 대한 담세력에 대한 고려 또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경희대학교 박성욱 교수의 부유세 도입 시 문제점은 없는가 라는 논문에서는 오히려 순부유세가 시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정 기간 중에 부의 불평등이 심화되었다는 연구를 통하여서 순부유세 도입이 어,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언급하기도 하셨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과정과 어떤 교환과 그 증여의 과정, 그것이 어떤 절차가 공정하다면은 그에 대한 부는 인정해줘야 됩니다. 하지만 그저 부가 많고 자신의 많은 부를 축적했다라는 이유만으로 더욱더 높은 세금을 매겨지고 심지어 부유세라는 명목하에 매겨지는 것은 그 사람들에게 이어지는, 부자들에게 이어지는 역차별이라고 생각합니다. 불공정한 방법으로 재산을 취득한 사람이 있고 공정한 방법으로 재산을 취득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즉 부유세와 같은 경우에는 국가적인 경제 위기라든지 혹은 독재와 같은 극단적인 상황에 상황을 이끌어갈 수도 있는 가능성을 시사한다고 전했습니다. 어, 이러한 이유들에 의하여서 저희는 부유세에 대해서 반대합니다.
행정 부담의 구체적 수치를 말씀드리면 어, 행정 부담에 대해서 말씀하셨으니까 이에 대해 반박을 하자면 행정 행정 부담에 대한 구체적 수치는 부유세를 도입했을 때 드는 행정 비용이 부유세 세수, 세수의 약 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초기 비용이 든다고 있기 때문에 우선 이것은 행정 부담으로 볼 수 없고, 그 이후, 이후에 이제 차, 토론자분께서 드셨던 다양한 철학자, 예를 들어서 노직 이런 분들은 근대 자유주의 시절의 철학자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 정서와 맞지 않습니다. 현대에는 자, 과거와 달, 과거의 자유를, 자유만을 추구했던 근대 시절과 달리 복지국가의 원리 등에 의해서 사회권을 보장받아야 하는 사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있는 최선의 선택입니다. 부유세 도입에 대해 자본 유출과 투자 감소로 인한 경제적 타격이 큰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반, 반대 논자들은 말합니다. 그러나 이 문제는 보다 거시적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적인 제도 도입을 통해서 서민과 중산층의 생계를 살리는 데 우선, 사, 살리는 데 우선해야 하며, 부가적으로 생기는 문제는 다 같이 머리를 맞대고 생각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이는 서민만의 목소리를 듣자가 아닌 서민과 부유층의 목소리를 함께 들어서 절충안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유세의 도입은 정확, 부정확한 상, 급박한 상황에서 부를 재분배하는 데 필수적이며, 어, 급한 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나치게 집중된 부를 조정하고 공정한 기회가 보장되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부유세는 사회 구성원 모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길입니다. 부디 모두가 상생, 상생하는 길을 선택해 주실 바라면서 정리를 마치겠습니다.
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사실은 꽤 긴 토론 시간 성실하고 또 논리정연하게 토론에 임해주신 두 팀 모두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먼저 수고한 양 팀에게 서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어, 뭐 어느 팀이 우승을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고열에도 불구하시고 우리 참가해준 학생들 그리고 심사를 맡아주신 선생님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희 겨레얼살리기 국민운동본부가 주최하고 문화체육관광부 그리고 종로구가 같이 함께 공동 주최해주신 제십오 회 겨레얼살리기 전국 고등학생 토론대회에 이런 열기가 지금 밖에 엄청 뜨겁습니다. 근데 그 뜨거운 열기가 무색합니다. 굉장히 열띤 토론이었고 뭐 우열을 가릴 수 없는 정도의 그런 실력들의 학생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행사를 주관해 주신 우리 김학경 교장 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열을 떠나서 좋은 경험이고 추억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겨레얼살리기 국민운동본부도 매년 조금 더 노력을 해서 여러분들이 더 많이 더 풍성하게 추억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도 후원하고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겨레얼살리기.
화이팅!